베이비돌 스튜디오의 핑거달빛입니다. 일단 진짜 혜영이와 설이랑 선아는 이제 다 빠졌어요. 주요 인물이 여기 설아, 베리랑 그리고 유리랑 하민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필요 없는 애들은 다 빠졌어요. 그러면 바로 2화 돌아온 내 친구, 아니 다시 돌아온 내 친구 시작합니다. 학교. 역시 빨리 왔네. 너무 습관 때문에. 어떡하지? 습관 눈눈 안 나니, 눈눈 안 나니. 너 빨리 왔네. 베리랑 어떻게 그렇게 똑같니? 베리도 성격도 이러는데 베리 불쌍해서 어떡해. 너네들 진짜 빨리 왔네. 하여간 성격은 한 번 하면 못 잊는다니까. 띵동 땡동 띵동 띵동. 자, 응? 자, 얘들아. 혜영이랑 설이랑, 혜영이는 이제 전학을 갔고, 설이는 독감에 걸렸고, 선아는 있잖아. 선아는 학교를 이제 유학을 갔거든. 근데 지금이 보다시피 거의 다 돼가잖니? 이제 1학기 다 돼가잖니? 그래서 선아는 이제 이번 학년을 다 미국에서 다 보내고 오겠다더라. 그래서 두 명은 보지 못해. 알았지? 네, yes. 자, 그러면 오늘은 공부 더 빡시게 할 거다. 원래 5교시 했는데 6교시 할 거야, 오늘은. 알았지? 5교시 하려 했는데 6교시 해야 된다. 왜요, 쌤? 다 6교시 할 거야, 뭐. 근데 너희들이 공부 많이 못하면 7교시로 늘릴 수도 있다고. 네. 네, 오늘은 국어 배울 거야. 자, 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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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닥. 타닥. 다 썼네. 얘들아, 분필 좀 들고 와. 네.
성큼 성큼 성큼. 5분 후. 여기요. <gasps> 고맙다. 자, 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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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닥. 자, 하린이와 하룬이가 같이 공부를 하러 갔다. 알았지? 공부를 하러 갔는데 친구를 만났어. 아니, 엄마를 만났어. 근데 하룬이와 하린이는 마트에서 오는 길이었다. 아, 국어로 수학으로 바꿀게요. 죄송합니다. 말을 잘못했어요. 그래서 엄마는 중턱에 있었다. 알았지? 슈퍼마켓과 집 사이에 있었다. 그러면 그 사이가 1km, 500m라면? 그러면 엄마랑 하룬이와 하린이는 어디서 만났게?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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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정답 뭐라 뭐라 뭐라. 어쩌고 저쩌고. 그래 맞았어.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띵동 띵동 딴딴딴딴딴딴딴딴. 자, 오늘은 수업 여기까지 하고 2교시, 이제 2교시니까 화장실 갔다 오고 놀아. 네, 밖에 나가지 말고. 네. 있잖아. 너희들 학원 다니나 보네. 응. 나는 학원 다니면 안 돼. 왜? 그게 학원 다니면 안 되는 이유가 있어. 2교시 마치고 저기 저 얘들아. 엄마. 아주 뭐. 어? 누가 엄마라고 한 것 같은데? 아니야. 우리 엄마가 엄마랑 베리 엄마랑 너무 닮아서 순간적으로 나온 말이야. 내가 말실수를 잘하거든. 아, 그래? 근데 베리, 아, 엄마가 어떡하지? 저기 왜 오셨어요? 그래. 있잖아, 우리 설아. 에이. 우리 베리 잘 챙겨주었지? 그때 친구였을 때.
고맙다는 말을 하려고 왔어. 설아는 베리가 아는 애거든. 그니까 잘 친구하렴. 알았지? 절대 왕따 같은 거 하면 안 된다. 알았지? 네. 들킬 뻔했다. 그래도 애들 알면 안 되니까. 절대 안 되니까. 알면 저승사자에게 보여서 승천할지도 몰라. 안 돼, 안 돼. 아이돌이라는 꿈을 꼭 일러야 돼. 편지가 날라왔다. 응? 이게 무슨 편지지? 그 무슨 편지야? 무슨 편지야? 내가 아이돌로 올라갔대. 내가 그래서 아이돌이 된 거야. 그룹은 아니고 나 혼자 하는 거거든? 어? 그룹으로 하는 거네? 다시 해볼까? 어, 그래? 근데 바뀔 수도 있다는데? 그래? 그럼 그 꿈 꼭 이뤄. 이루고 너가 그렇게 원했던 꿈을 원하면 되잖아. 알았지? 그리고 그걸 이뤄서 좋은 거에 활용. 알았어. 수업을 마치고, 얘들아, 너희들 오늘도 학원 가니? 응. 학원 매일매일 가라고 있는 건데. 아, 그래? 그러면 일단 나 먼저 가볼게. 응, 나도, 응. 학원을 마치고 하민이의 집. 혜영이를 엄마로 할게요. 이제부터 엄마로 바뀝니다. 엄마, 왜 쓸데없는 말도 하려고 그런 말 하지 마. 엄마, 왜 또 그게 베리가 돌아왔어. 뭔 소리야. 베리는 너 친구였지만 안타깝게도 안 좋은 일에 당했잖니. 참 좋은 친구였는데. 찌찌찌. 있잖아, 걔가 돌아왔다니까. 누군데? 설아라고. 어, 설아는 말이다. 베리가 아이돌 지망생 때 받은 그때 받은 가차 이름이래. 어떻게 글쩍글쩍 끌쩍끌쩍. 엄마 좀 긁으면서 듣지 마. 아, 왜? 끌쩍끌쩍 끌쩍끌쩍. 하여튼 그런 것 같아. 아, 그래? 한번 진짜 찾아봐. 아이돌이 이제 됐으니까 활동 한 2달 한 다음에 떠날 거야. 뭐 떠난다고? 힘들게 만들었는데 또 떠나? 이제 사진으로만 볼 수 있어. 근데 요새 그런 일이 일어나나? 아, 몰라. 엄마 몰라도 돼. 걔를 봐야 알지. 이거 사진 찍어놨거든? 이거 봐봐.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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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이렇게 보고 있는 스크롤 중이랍니다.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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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맞지? 맞지, 맞지? 그런 거 같구나. 딱 봐도 그 아이 같아. 정말 정말 불쌍하네. 설아의 엄마는 어릴 때, 설아가 어릴 때 죽었었고, 아빠도 어릴 때 죽었었다. 돌아가셨다. 설아가 꿈을 이룰 수 있게 도와주면 되니까 한 번도 말하지 마. 꼭 도와줘. 알았지? 어, 엄마. 그러면 엄마는 요리하고 있는다. 학교. 아침 7시. 선생님 손이라 주시면 됩니다. 오, 드르륵. 오, 하민아, 너가 왜 있니, 여기? 아, 그게요. 그냥 집에 엄마가 오늘 늦고 그래서요. 일찍 가는 엄마가 없으니까 그냥 일찍 가려고요. 그래? 응, 뭐 그럼 됐어. 7시 30분. 응? 하민아, 너 왜 이렇게 일찍 왔어? 아, 그게 그런 사정이 있어.
유리야, 안녕. 응, 너 되게 일찍 왔다, 너희들. 응, 일찍 왔지? 응. 이제 수업 시작한다. 응. 네, 이제 3편 넘어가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감사합니다.